반팔 민소매 옷을 입으실 때 팔 앞쪽보다 팔 뒤쪽 삼두 라인이 얼마나 맵시 있게 정리되어야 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 모두 공감하시죠? 오늘은 밴드를 이용해서 이 삼두 부위를 딱 정조준해서 자극시켜 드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밴드 끝을 양손으로 잡고 그 사이에 두 발을 가지런히 놓은 상태에서 손을 들어 올려서 뒤쪽으로 젖혀 주십시오. 밴드를 잡고 있는 두 손은 뒤쪽에서 꽉 붙여주신 상태를 유지하시고요. 자, 여기서 핵심! 팔뚝의 각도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팔뚝이 여러분들의 두 귀를 완전하게 덮고 있는 상태처럼 딱 붙여주셔야 돼요. 그리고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두 주먹을 팔꿈치 90도까지만 버텨주시면 돼요. 특히나 이 상태에서 두 손을 올릴 때 두 팔꿈치가 벌어지는 실수를 극단적으로 경계하셔야 돼요. 제가 아무리 이렇게 말씀드려도 여러분들 팔꿈치가 앞쪽으로 돌출하려고 계속 노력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이럴 때는 여러분들 동작을 벽 앞에 딱 붙이셔서 동작을 하시게 되면 제가 말씀드린 그 자극을 더 퍼펙트하게 느끼게 되실 겁니다.